안녕하세요. 랜선집들이 김석주 팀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는 경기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위치한 더숨 신축빌라입니다. 이번 현장은 경기광주역에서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2022년 개통 예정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오포 IC도 가까이에 있어 잠실까지 20분 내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으로 초, 중 학교가 인접해 있으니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의 집들이는 1, 2, 3층 기준층부터 4층 고야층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랜선집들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는 타입은 4층에 위치한 고야세대 타입입니다. 입구로 들어서시면 바닥은 유럽풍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진 그레이톤 붙박이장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더숨 신축빌라의 거실의 모습입니다. 고야세대답게 천장고가 높아 개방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천장과 아트 월 쪽이 우드로 마감되어 있어 꼭 나무집에 온 듯한 느낌을 자아내네요. 그리고 천장에는 펜던트 등이 설치되어 인테리어적 효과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은 일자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화이트톤 폴리싱 타일이 시공되어 있고요. 화이트톤 상하부장과 짙은 그레이 계열의 타일이 색감적으로 세련된 모습입니다. 3구 인덕션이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빌트인 공간도 보이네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공간이 다소 작은 모습인데요. 세탁기 설치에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공동 욕실입니다. 밝은 그레이톤 타일로 시공된 모습이고요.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요즘 트렌드 컬러인 진 그레이 톤으로 마감되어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거실 한켠으로는 수납장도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은 안방 모습입니다. 방이 넓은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4층 고야 세대를 보셨고요. 다음으로 1, 2, 3층 기준층 세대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기준층 타입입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 오른쪽으로 큰 신발장이 놓여져 있습니다. 바닥은 청소하기에 편리하시게 블랙톤 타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바닥은 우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white and gray marble톤 아트 월로 인테리어 효과를 보입니다. 천정은 우물형 조명과 매립 LED 등이 화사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주방은 화이트톤 상하부장과 함께 블랙 블럭 모양의 타일이 조화를 이루어 깔끔한 모습입니다. 냉장고 빌트인 공간이고요. 주방 한편으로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공동 욕실의 모습입니다. 그레이 마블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방들이 다 널찍하고 감각적인 진 그레이톤으로 마감되어 있어 차분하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합니다. 안방 입구 옆으로는 공간 활용을 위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욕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양벌리에 위치한 더숨 신축빌라 기준층과 고야층 세대를 함께 보셨는데요. 유익한 랜선 집들이가 되셨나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365일 24시간 친절한 김석주 팀장이 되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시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